다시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강해 다시 시작합니다. 3장입니다. 3장 1절부터 9절까지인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유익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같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살펴보겠는데요. 1절과 2절의 내용을 보면 마치 성도들 간에 어떤 등급이 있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이 문제가 좀 나쁘게 적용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신령한 자라는 말이 나오고 육신에 속한 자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육신에 속한 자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가 되게 중요한데, 창세기 초반에 나온 육신이 된지라 육이 된지라 이러면서 하나님과 완전한 대적관계에 있는 존재가 됐음을 나타나는 그 육신을 뜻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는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 육신에 속한 자가 어린아이, 즉 신앙으로 아직 미성숙한 또 여린 어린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신앙으로 어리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로 설명이 가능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렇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믿음과 나의 행함이 거의 비슷한 사람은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믿는데 이렇게 이렇게 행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 경우, 즉 나의 믿음과 행함과 삶이 너무 차이나는 사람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어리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암튼 오늘 3장 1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여기서 2절에서는 젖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밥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1절, 2절을 결부시키면 신령한 자들은 밥을 먹고 육신에 속한 자, 즉 어린 자는 젖을 먹는다라는 이 대칭이 이루어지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서 종종 이렇게, 아 그래, 우리 김 집사님 아직 어리잖아, 안 돼, 안 돼, 밥을 줘서는 안 돼, 젖으로 해야지 라면서 마치 초신자나 신앙이 아직 어린 자들을 좀 비하하는 식으로 이 구절이 쓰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마치 자기는 장성한 분량까지 이른 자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밥을 먹지만, 아 우리 김 집사님은 이제 교회 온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11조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직 어리다 여리다, 아유 젖을 줘야 할 대상이야 이러면서 자기와 뭔가 다르다, 하나 미치다, 이런 의미로 이 구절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명확히 하겠습니다. 2절에 나와 있는 젖과 밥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먹는 음식이에요. 사람이 먹는 음식이라고요. 마치 밥은 사람이 먹는 음식이고 젖은 개나 소나 짐승이 먹는 음식처럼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아기들은 엄마 젖을 먹거나 분유를 먹고 자라죠. 다 커서는 밥을 먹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젖을 먹는다고 어린아이가 사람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밥을 먹는 어른이나 젖을 먹는 어린아이나 똑같이 사람인 거예요. 그런 개념을 명확히 해야 된다. 그래서 1절을 제가 다시 언급하면 육신에 속한 자, 어린 자들이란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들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입니다. 복음에서 제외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만들고 주님께 예배하고 구원받은 성도로서 살아가는 자이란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요. 단지 어떤 사람은 신앙적으로 성숙했다, 어떤 사람은 신앙적으로 아직 어리다, 이런 개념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어린 자에게는 젖을 먹이고 또 믿음이 장성한 자에게는 밥을 먹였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성도들을 갈라치기 하거나 등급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성도를 대할 때 그 성도의 완전 맞춤형으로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 신앙의 상태, 환경을 다 따져서 그 사람에 맞는 맞춤형 1대1로 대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그렇게 하기 쉽지 않죠. 왜냐하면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사람이 있다 보니까 대충 획일적으로 이루어지기 쉬운데 사도 바울은 각 사람의 상태와 환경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젖으로 대할 건지 밥으로 대할 건지 했다라고 우리가 알면은 더 좋겠어요. 4절, 5절을 보니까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다시 등장하는데 1장에서 언급되었던 분쟁의 문제가 여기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고린도 교회의 분파, 파벌, 분쟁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피를 들지 않을 수밖에 없었죠. 4절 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나는 아볼로다, 나는 바울이다 하면서 파벌이 생겼다는 거예요. 분쟁이 생겼습니다. 나눠짐을 통해서 서로가 상대를 비방하고 정죄하는 일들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1장에서 이 명확한 답을 바울이 명시했었죠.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이 너는 바울파다, 너는 게바파다, 아볼로파다 하는데 아볼로가, 게바가, 바울이 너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었느냐? 너희가 아볼로와 게바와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라면서 딱 꼬집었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5절 뒤에 보면 사역자들이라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5절을 제가 다시 읽을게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역자라는 표현에 각주가 쳐 있는데 성경 하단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집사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그 표현들을 읽으면 아볼로가 바울이 무엇이냐? 그들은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집사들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기서 집사는 우리 교회에서 이 집사님, 김 집사님 이런 집사보다는 고대 국가의, 로마 시대니까 로마 시대 예를 들까요? 로마 제국의 왕족들이나 귀족들이 갖고 있던 집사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주 고귀한 집에 재정과 업무를 담당하는 집사, 또 청소, 정리, 또 조경 이런 모든 환경을 담당하는 집사, 또 식당에서 음식을 하거나 또 주인이 밥을 먹을 때 시중을 드는 집사 등 여러 집사들이 아주 고귀한 귀족 가정에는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이것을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너희들이 아볼로다 바울이라 떠들지만 그들은 너희들의 믿음을 돈독하기 위해 하나님이 고용한 집사에 불과한데 왜 집사한테 매달려서 이러고 있냐? 왜 어처구니 없이 이러냐라는 표현이에요.
1장에서 너희들이 아볼로, 바울, 게바 그러는데 니들이 아볼로, 바울, 게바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라는 표현과 같죠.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을 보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느니라 나와 있어요. 바울 자신은 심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하지만 물 주고 심는 것은 중요하지 않고 그 작물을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하면서 그 내용이 7절에 나와 있죠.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추앙하고 바울파다 하면서 모여들고 바울을 극진히 섬기려 하는 모습을 보면서 무서움을 느꼈을 겁니다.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왜 이렇게 되나? 우리 한국교회도 얼마나 많은 스타 목사님이 있습니까? 말씀이 훌륭하고 좋아서 정말 자기네 교회 목사님보다 그 교회 목사님 설교를 즐겨 들으면서 은혜 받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우, 그 목사님은 너무 좋아. 말씀이 너무 좋아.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주 고귀한 인품을 갖고 계시고 또 학식이 뛰어나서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뼈를 때리며 또 신학적으로도 깊이 들어가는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는 목사님들에게 많은 팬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도 저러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목사님은 다 좋으신데 공부를 너무 안 하시는 것 같아. 설교를 준비를 너무 안 하시는 것 같아. 라고 말을 하면서 그 목사님을 또 추앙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와 똑같은 현상이 지금 이 땅에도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아무개 목사님이 정말 말씀을 훌륭히 잘 전한다고 칩시다. 마치 예수님이 다시 태어나셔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것처럼 성령의 힘을 완전히 느끼면서 은혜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해서 그 목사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 유명한 목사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건 아니잖아요. 명심하십시오. 그 어떤 스타 목사님도, 그 어떤 분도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9절을 한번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까 집사 얘기가 나왔으니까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밭이 있어요. 거기 밭을 일구기 위해서 일꾼을 많이 고용했습니다. 그래서 심고 가꾸고 수확을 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밭이 중요하겠어요? 밭을 일구기 위한 일꾼이 중요하겠어요? 밭이 중요하죠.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집이 중요하겠어요? 그 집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하여 고용한 집사들이 중요하겠어요? 집이 중요하죠. 바로 이 포인트예요. 하나님은 집이 너무 소중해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저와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너무 소중해서 그 소중한 집을 잘 돌아가기 위하여 집사를 고용했는데 우리는 집사를 하나님처럼 모신다는 거예요. 집사를 예수 그리스도처럼 섬긴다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됐죠. 주객이 전도됐어요. 우리가 어디 시골에 지나가다가 밭을 지나갑니다. 아우, 뭐 과일이 좀 이쁘게 걸렸어요. 그래서 한두 개만 좀 얻어가고 싶은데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그 밭 주인한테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밭 주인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밭에서 일하는 일꾼한테 이거 좀 가져가도 됩니까? 몇 개 좀 가져갈게요. 이런다는 거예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났으며 지금 한국 교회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인 저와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 우리에게 관심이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집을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하여 고용한 일꾼, 집사들에게 매달려 있다는 거예요. 집사들을 집주인처럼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걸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얼마만큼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스타 목사님, 그리고 고귀한 삶을 살고 있는 아주 도덕적으로 훌륭한 목사님들 많죠. 말씀만 들어도 은혜가 철철 넘치는 아주 은혜가 풍성한 설교자도 많습니다. 그래요. 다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명심할 것은 그분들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돈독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쓰시는 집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집사들을 곳곳에 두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믿음을 더 키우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왜 헤아리지 못하냐 말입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겠어요. 오늘 마지막 구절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밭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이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혼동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오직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훌륭한 설교자들, 훌륭한 목사님들, 훌륭한 사람들을 다 곳곳에 집사로 고용해서까지 우리의 믿음을 돈독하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